오늘 제일 독서의 아브람은 가족과 친지에서 떨어져 길을 나섭니다. 주님께서 아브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고향과 친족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여기서 떠나라를 뜻하는 히브리어를 직역하자면 내 자신에게로 가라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날 세상 역시도 my way, 나 자신에 대한 성취를 강조하며 나의 필요와 부족함을 채우고 그것으로 만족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내 자신에게로 가는 길, 이것은 세상의 길과 같이 막연한 주체인 나를 나만의 만족을 위한 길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길은 나와는 완전히 다른 분께서 보여주셨고 나와는 완전히 다른 분께로 나 아닌 곳, 때론 내가 거부하고 싶은 곳에까지 나아감에 있습니다. 이는 주님과 함께하는 여정을 통해 막연한 나를 깨어내고 무한한 자리와 시간으로 나아가 그분과 함께함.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나에게로 떠나는 길은 하느님께서 보여주시고 그분과 함께하는 길입니다. 이렇듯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길, 참된 나 자신을 향하는 길을 가기 위해선 우선적으로 내게 익숙한 이들, 심지어 나 자신에게서도 떨어지는 것이 요구됩니다. 이 점에서 오늘 복음의 주님께서는 당신의 제자들을 따로 부르시어 당신을 향한 길에로 초대하십니다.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들 이사악을 바치기 위해 모리아 산으로 올랐듯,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의 갖은 불평과 불만을 마주하며 시나이산에 올랐듯, 그리고 엘리야가 자신을 위협하는 이세벨 왕녀를 피해 호렙산을 올랐듯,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이들 역시 오늘 타볼산을 향합니다. 그리고 그 타볼산에서 아브라함, 모세, 엘리야가 그랬듯 일상에 잠겨있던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진정으로 마주해야 할 바를 드러내십니다. 곧 다시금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대화 나눌 것을, 구약의 율법과 예언서와 함께 대화하며 하느님께서 보여주시는 길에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결국 자신의 아들 이삭이 아닌 주님께서 마련하신 제물을 바칠 수 있었듯, 모세가 주님께서 당신 백성에게 영원한 말씀으로 주실 계명을 받을 수 있었듯, 그리고 엘리야가 몸을 겨우 숨기기 위했던 곳에서 하느님을 만났듯, 자신에게 주어진 그 길을 묵묵히 거닐러 도착하는 이는 하느님의 뜻과 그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일상에서 벗어난 극기와 참회의 사순 시기를 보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일상의 자리를 떠난 모리아, 시나이, 호렙, 그리고 타볼산은 어디입니까? 이 산을 오르는 여정, 나 자신에게로 떠나는 여정은 물론 우리에게 가쁜 숨을 몰아쉬게 하고 때론 우리를 짓누르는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 길은 그저 나 홀로 가는 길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가는 길, 동시에 주님에게로 나아가는 길임을 말입니다. 어려운 시기의 어려운 걸음이지만 오늘도 주님과 함께 주님에게로 한 걸음씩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봅니다.